치유와 사랑의 진동을 만드는 호흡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편하게 앉거나 누워서 호흡을 합니다. 입은 가볍게 M 하며 입술은 가볍게 터치하고 양쪽 어금니가 맞물리지 않게 혓바닥은 윗니 뒤 잇몸에 가볍게 터치할게요. 코로만 호흡하며 나의 호흡을 관찰합니다. 나의 호흡을 좋다, 나쁘다, 깊다, 얕다의 판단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나의 호흡 그대로를 관찰할게요. 나를 신뢰하고 매 순간 다른 시간에 나의 호흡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코 안으로 호흡이 스며들고 코에서부터 호흡이 나가며 나의 코를 울리는 나의 코끝을 진동하며 느껴지는 이 감각들 그대로를 느껴볼게요. 따뜻한 온기, 시원한 바람, 스며드는 숨을 느끼며 치유의 에너지가 스며듦을 느껴봅니다. 시원한 바람이 진동하며 코 안으로 스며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는 맑은 공기와 치유의 에너지가 나의 코 안으로 스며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있는 맑은 공기와 치유의 에너지가 나의 코 안으로 천천히 스며듭니다. 마시는 숨을 느낄 때마다 나의 몸은 사랑으로 진동합니다. 깊은 사랑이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치유의 에너지가 더욱 강해집니다.
내쉬는 숨을 느끼며 나의 따스한 숨결을 느껴봅니다. 깊은 몸 안에서의 나의 따스함이 코를 통해 나가는 걸 느껴보며 나의 따스한 숨결, 그 순간들을 느껴봅니다. 내쉴 때마다 나의 몸은 진동하고 나의 몸은 가벼워집니다. 내쉴 때마다 치유의 에너지가 온몸을 채우며 나의 몸은 순환이 잘 되어가고 치유의 에너지로 진동하게 됩니다. 내쉴 때마다 나의 몸은 진동하고 나의 몸은 가벼워집니다. 내쉬는 숨을 느낄 때마다 치유의 에너지가 온몸을 채우고 나의 몸은 순환이 잘 되어가며 치유로 진동하게 됩니다. 가볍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박자, 그 숨 그대로를 바라봅니다. 매 순간 진동하는 나의 숨의 리듬을 그대로 느껴봅니다. 언제나 온전한 사랑과 빛이 가득한 치유의 에너지와 함께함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호흡을 느낄 때마다 눈부시도록 밝은 빛이 내 안으로 스며듭니다. 눈부시도록 밝은 하얀 빛이 나의 피부 사이사이, 세포 사이사이로 스며듭니다. 호흡을 느낄 때마다 눈부시도록 밝은 빛이 온몸으로 스며듭니다. 눈부시도록 밝은 하얀 빛이 나의 피부 사이사이, 세포 사이사이로 스며듭니다. 호흡을 할 때마다 나는 가볍게 진동하고 호흡을 할 때마다 밝은 빛이 내 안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빛과 하나 됩니다. 빛으로 진동하고 빛으로 하나 됩니다. 내 몸의 작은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살아 숨쉬는 지금의 경이로운 나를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을 가볍게 입으로 후 하고 내쉬며 입과 입 안에서 느껴지는 따스한 온기를 느껴보세요. 깊은 사랑이 호흡으로 표현됨을 느껴보세요. 입 안에서 느껴지는 호흡의 진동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태어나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이어가는 나의 경이로운 호흡의 순간을 느껴봅니다. 내가 알아주지 않아도 언제나 늘 호흡하며 사랑을 표현하는 나의 경이로운 호흡 그대로를 바라볼게요. 나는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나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나의 몸은 경이로운 호흡의 진동과 함께합니다. 나의 호흡을 느낄 때마다 깊은 사랑의 진동이 나를 깨웁니다. 나의 호흡을 느낄 때마다 눈부시도록 밝은 치유의 진동이 나를 울립니다.
나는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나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나의 몸은 경이로운 호흡의 진동과 함께합니다. 나의 두 손을 배 위에 올려두고 나의 넓은 손, 나의 배를 느껴봅니다. 나의 몸이 진동함을 느껴볼게요. 호흡의 리듬에 맞춰 춤추듯 움직이는 나의 몸을 바라보고 사랑의 에너지로 진동하는 나의 경이로운 몸을 바라봅니다. 나는 언제나 사랑으로 진동합니다. 나는 언제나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경이로운 나의 숨은 태어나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언제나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의 손, 나의 손바닥, 나의 배, 경이로운 움직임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깊은 사랑의 에너지와 함께합니다. 경이로운 치유의 에너지와 함께합니다. 나는 진동의 에너지입니다. 나는 사랑으로 진동합니다. 나는 치유로 진동합니다. 나의 숨은 진동을 만들고 나의 숨을 바라봄은 사랑의 진동을 만들고 나의 숨을 바라보는 것은 치유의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나는 언제나 진동합니다. 나는 사랑으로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나는 치유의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언제나 깊은 사랑의 에너지는 가장 우아하고 품위 있게, 가장 안전하게 나의 인생에 표현됩니다. 언제나 강한 치유의 에너지는 창의적인 방법으로 가장 안전하고 온전하게 나의 인생에 함께합니다. 나는 사랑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나는 사랑의 주파수를 만들어내는 사랑 주파수 그 자체입니다. 나는 사랑의 진동을 만들어내는 사랑의 진동 그 자체입니다. 나의 언어는 사랑의 에너지로 가득 차 있고 나의 모든 움직임에는 사랑의 진동과 함께합니다. 나는 진동합니다. 나는 사랑으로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나는 경이로운 치유의 주파수를 만들어냅니다. 언제나 깊은 사랑의 에너지는 가장 우아하고 품위 있게 또 가장 안전하게 나의 인생에 표현됩니다. 언제나 강한 치유의 에너지는 창의적인 방법으로 가장 안전하고 온전하게 나의 인생에 함께합니다.
나는 사랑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나는 사랑의 주파수를 만들어내는 사랑의 주파수입니다. 나는 사랑의 진동을 만들어내는 사랑의 진동 그 자체입니다. 나의 존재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나는 이미 사랑으로 존재합니다. 나의 두 손으로 나의 몸을 사랑으로 쓸어주세요. 나의 팔, 나의 얼굴, 나의 배, 손에서 느껴지는 사랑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몸에서 느껴지는 사랑 그대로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나는 사랑입니다. 나는 치유의 에너지입니다. 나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나는 치유의 에너지 그 자체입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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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대로의 경이로운 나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온몸 세포 사이사이에 가득 채워져 있는 모든 에너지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나는 사랑을 우아하고 아름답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을 즐겁고 유쾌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입꼬리를 올리며 사랑의 에너지가 가득한 지금의 나를 느껴보며 입꼬리를 올리며 한방 미소를 짓는 나를 느껴볼게요.
사랑의 에너지가 가득한 나 그대로를 바라봅니다. 사랑의 빛으로 가득한 지금의 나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치유의 빛으로 가득한 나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입꼬리를 더욱더 힘차게 올려 얼굴의 근육의 힘을 느끼며 사랑의 빛의 힘을 느껴봅니다. 치유의 빛의 힘을 느껴봅니다. 얼굴 근육의 힘을 느낄 때마다 나와 나의 주변은 밝은 빛으로 하나 됩니다. 나 그대로를 느낄 때마다 나는 빛으로 하나 됩니다. 더욱더 힘차게 입꼬리를 올려 지금 느껴지는 얼굴 근육의 힘 그대로를 느껴볼게요. 이제 열을 세면 사랑의 진동이 가득한 치유의 빛으로 가득한 세상과 마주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